자, 로얄 로크나가 COD. 자, ex Bodega Hogshead 십팔 년입니다.
너 집에 가서 혼자 찍어라. 안 되겠다.
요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이게 제가 일본 바 사이먼에게 있는 거예요. 근데 맛있었어요.
같은 겁니다. 이거 따라 놓은 거예요. 아, 오디오, 오디오가 자꾸 <laughs> 갑자기 막 이상한 사람들.
<laughs>
어, 피트. 피트 처음에 강하게 들어오고 꿀도 느껴지고.
아주 좋아.
아, 지금은 약간 좀 알코올이 쳐서 조금만 더 있다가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트, 몰트, 꿀도 나고
어, 저도 한 병 할까요? 그랬는데.
꿀도 나.
약간 바닐라도 있는데 지금 피트가 조금 쳐서 피트하고 스파이시함만 조금 내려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우선 한 잔 마셔보면, 음! 아니, 마셔보면은 피트 하나도 안 느껴지고요. 어, 완전 꿀맛이 극강으로 들어옵니다. 약간 우유 맛도 나고, 어우, 밸런스도 좋고 안 좋은 맛도 안 잡히고 엄청 맛있는데, 이거 십팔 년밖에 안 됐는데 대박인데? 와, 와, 진짜 맛있네. 위륜양주에 이만 팔천 원에 있습니다. 사실 분들은 사셔도 되는데, 와, 너무 맛있네요. 이거 진짜 꿀물입니다. 꿀물. 와, 우유에 꿀 탄 느낌입니다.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대박. 얘도 너무 맛있습니다. 위륜에 있어요. 와, 이건 그냥 꿀물인데? 아, 피트가 있을 줄 알았는데 피트 하나도 없네.